제 작업은 어떤 사회적 제도랑 미술적 제도를 이렇게 병치시켜서 약간 퍼포먼스적인 요소를 개입을 시켜서 갤러리에서 이렇게 현실적 상황을 구현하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하는데, 제가 이번에 내게, 낸 작업은 I Tell What You Believe라는 음, 타이틀을 가진 작업 두 개인데, 어, 제가 예전에 애니시 카푸어전을 리움에서 한 걸 보러 왔었어요. 근데 그때 어, 전시장의 작업도 인상적이었는데, 그때 전시장을 어, 지키고 이렇게 어떤 지시사항을 주시는 전시장 가이드 분들이 다른 갤러리에 비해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탭 슈즈를 신겨서, 탭댄스 슈즈를 신겨서 어, 소리를, 전시 기간 동안 소리를 내게 돌아, 소리를 내면서 돌아다니게 하는 자, 퍼포먼스인데, 이거는 두가 이중적으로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하나는 이분들이 리듬을 만들든 소음을 만들든 전시장 공간을 어떤 가로지르는 어, 전시장 그늘로서 숨어있는 존재가 아니라 작품으로서 참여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게 하나의 구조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구조는 이게 오히려 신발이 따닥따닥 소리가 나니까 어, 이 가이드분들이 조심할 수가 있거든요. 어, 또 하나는 음, 그 비디오 작업인데요. 어, 이번에 아트 스펙트럼이 음, 수상제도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어, 미술이나 모든 곳에서 수상과 경쟁 혹은 심사 이런 것들이 음, 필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여자나 참여자 입장에서는 어, 기회가 되는 동시에 또 이렇게 약간 또 피곤해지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